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발자 잉혁킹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네요. 이제 제가 지방에 잠깐 내려와가지고 어, 아마 당분간은 이렇게 폰으로 자꾸 영상을 찍을 것 같고요. 음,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forty-two 서울 본과정에 합격을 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참 내심 마음으로 기쁘긴 한데 이제 약간 마음에 거슬리는 점 하나가 있는 거는 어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음, 실력 이외의 것들을 좀 더 비중 있게 보지 않아서 그거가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. 아무래도 한국에 오면서 아니면은 어떤 제도가 바뀌면서부터 실력을 보는 비중이 좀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그 차라리 비전공자분들은 그 직접 와서 하나부터 끝까지 다 배워나가는 게 좋겠다 이런 취지의 영상을 찍었었는데 아무래도 그건 좀 지금 결과, 결과를 보니까 책임감 없는 발언이 될 것 같아서 취소하고요. 어, 가능하시다면은 선행학습도 전 추천합니다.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. 대신 선행학습에 너무 목매이지 마시고 이제 어느 정도 아, 이걸 뭐를 선행학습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은 드릴 수 없는 점이 좀 아쉽고요. 그런 것들은 이제 다 구글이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 구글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피신어의 기본 소양은 검색이니까요. 아무튼 그렇고요. 그래서 좀 그런 걸 정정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시험 결과여서, 아니 시험 결과, 통과 결과여서 음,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음, 이제 저는 일단은 본과정에 들어갔으니까 이십사 일부터, 그때부터는 다시 또 폰이 아니라 컴퓨터로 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는 이곳저곳 싸돌아다니느라 <laughs> 폰으로 계속 영상이 찍힐 것 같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진짜 옆에서 엄청 열심히 하던 친한 분들이 떨어지는 걸 보니까 좀 마음이 엄청 착잡한 게, 착잡한 게 참 신경이 좀 쓰이는 날이네요. 아무튼 다들 진짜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음, 이번에 피씬에서 경험한 것들이 나중에 취업 준비를 하든 아니면은 싸피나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등 다른 교육 프로그램에 지원하실 때 등 언제든 아무튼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포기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다 막 이 피씬 때의 감정을 살려서 하시면은 뭐든 다 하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음, 네, 괜히 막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음, 다음에 또 보죠.